어, 나머지 그 파라미터들 옆에 있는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emperature, maximum length, top P, frequency penalty, presence penalty 이거를 설정해 줄 수가 있는데 일단은 temperature는 무작위성입니다. 즉 이 어떤 말이냐면 temperature가 만약에 낮아요. 그러면은 똑같은 말만 해줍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내 운세 여기서 계속 temperature 영인 상태로 생성하면은 같은 말만 해줍니다. 지금 오, 당신의 운세는 오늘 매우 긍정적입니다 하고 이런 말을 해주는데 아마 이거를 취소하고 다시 해봐도 똑같은 비슷한 메시지가 나올 겁니다. 다시 해보면, 아이고, 네, 지웠다가 다시 해봐도 비슷한 메시지가 나옵니다. 네, 거의 똑같죠? 똑같이 나오죠? 근데 이거는 temperature가 낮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듯이 lowering 할수록 그 랜덤한 확률이 떨어집니다. 즉 temperature가 영에 가까울수록 동일한 대답이 많이 나온다. 이런 경우에 좋겠죠. 예를 들어 ChatGPT긴 한데 그래도 일관성 있는 대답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뭐 운세는 어느 정도 랜덤하면 좋은데 뭐가 있을까요? 음, 뭐 의학적 자문? 뭐 정확하게 저도 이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의학적 자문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랜덤하게 나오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이 temperature를 어느 정도 높여서 진행해야 이제 팩트를 더 잘 전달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이 만드시는 서비스에 따라서 이 temperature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게 이제 max length. 네, max length는 답변의 길이입니다. 답변의 길인데 정확히는 토큰이거든요. 이, 이 숫자가. 그래서 얘가 아까 어 답변이 잘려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이, 이 max token length를 길게 할수록 얘는 최, 총 이천사십팔 개의 토큰까지 생성할 수 있는데 늘릴수록 더 긴 답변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 그 토큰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천사십팔 개의 토큰까지 생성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게 그럼 어느 정도 길인가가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tokenizer라는 이 페이지에서 미리 몇 개의 토큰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hello world 이렇게 하면 글자는 열두 글자지만 여기 보시면 네, 글자는 열두 글자죠. 열두 글자인데 토큰은 세 개의 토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그 글자 수랑 그 토큰 수랑 일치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토큰은 더 적습니다. 그래서 보통 곱하기 사 하면 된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천사십팔 개의 토큰은 영어 단어 기준으로는 곱하기 사 하면 뭐 팔천 몇 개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정도의 글자 수를 생성해낼 수 있는 게 이제 에이피아이에서 제공하는 최, 최대 길이입니다.
그러면 한글은 조금 더 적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코딩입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게 글자가 열세 글자인데 토큰 수가 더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막 한글이라서 좀 이렇게 나오는데 토큰이 한글이 좀 더 소모가 커요. 그래서 영어가 좀 더 많은 글자를 생성할 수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글자 수에 비해서도 토큰이 좀 한글은 늘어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네, 확대를, 네, 그래서 이 max length에 대한 걸 설명드렸는데 뭐 일부러 짧게 하고 싶다, 혹은 뭐 제한된 어디에 출력하고 싶다고 해서 이 length를 줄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줄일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아마 생성이 해볼까요? 일로 해서 일로 하면은 <laughs> 당, 당이 나왔습니다. 당. 네, 이런 식으로 length에 따라서 그 생성할 수 있는 글자 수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top p는 뭐냐? 이거는 이 랜덤 정도랑 비슷한데 네, top p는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top p가 일로 되어 있잖아요. top p가 일이 뭐냐면 어, 아, 이 숫자를 하나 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top p를 이게 너무 길어지는 것 같기도 한데 네, 일단은 해보면 뭐 영 점 팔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네, top p가 영 점 팔이라고 설정되어 있으면 어떤 거냐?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하고 나올 확률들이 쭉 있잖아요. 이 중에서 top p가 영 점 팔이라고 하면 강아지 확률 영 점 오, 고양이 확률 영 점 삼 더하면 영 점 팔이죠. 그러면 이 두 개 중에 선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쭉 순서대로 더해서 그 중에서 이 합계가 이렇게 될 때까지 더한 다음에 이 중에서 선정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top p가 영 점 구면 어떻게 될까요? 영 점 구면은 이 강아지, 고양이, 늑대까지 선택이 되겠죠. 합하면 영 점 구니까. 오, 맞아요. 오, 채팅으로 답변을 잘 주셨는데 네, 이렇게 영 점 구까지 선택이 돼서 이 중에서 랜덤하게 하나를 뽑는 네, 그런 형태고 이게 top p가 일이면 어떻게 될까요? top p가 일이면 이제 이 아이폰까지 포함이 돼버립니다. 네, 그래서 쭉 저게 그러면 아이폰도 나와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top p를 각 높일수록 좀 이상한 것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데 근데 그만큼 창의적으로 나올 확률이 높아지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동물은 아이폰입니다가 이 top p가 높으면 나와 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영 점 팔보다 작으면 강아지만 나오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강아지만 나오겠죠. 그래서 이게 너무 높여놔도 너무 랜덤하게 나와버리고 너무 줄여놔도 똑같은 말만 하니까 이게 temperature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창의성을 결정하는 이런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파라, 파라미터 하나를 더 top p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최대 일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뭐 기본값으로 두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뭐 조절을 해가면서 여러분의 니즈에 따라서 어, 나는 이런 에이피아이를 만들 거기 때문에 뭐 max length가 어느 정도 돼야 되고 temperature는 뭐 낮아야 이제 똑같은 말을 많이 해주면 좋고 그러면 top p는 높이고 이런 식으로 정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냥 그런 개념적인 거지 기본적인 이런 역할을 할 때는 기본값으로 두셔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temperature랑 top p랑 컨셉이 좀 겹치긴 하죠. 근데 비슷한데 뭐 그래 둘 다 그러면 공통으로 적당한 조절을 하면서 답변을 계속 들어보면서 적당한 거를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top p는 지금 최대값이 일까지밖에 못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frequency penalty는 이거는 뭐냐면 네, 이 빈도 페널티 이건 그냥 제가 알아서 해석해서 네, 좀 놔둔 건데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등장하는 단어를 계속 또 등장하면 페널티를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뭐가 있을까요? frequency penalty는 여기 설명을 보면은 based on the existing, 그러니까 등장한 frequency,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가 계속 나오는 걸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둘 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오늘 내 운세는 어때? 한 오늘의 운세는 좋습니다. 이런 게 막 엄청 많아질 수가 있어요. 페널티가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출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대답이 반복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페널티를 안 주게 되면. 그래서 이 페널티를 줄수록 좀 이런 걸 줄일 수가 있어서 네, 이렇게 좀 조절해 가시면서 어떻게 하면은 좀 중복되는 게 안 나올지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사실 이걸 설정 안 하셔도 잘 나옵니다. 워낙 이 pre-trained가 너무 잘 돼 있어서 네, 요거를 굳이 설정을 안 하셔도 잘 나오는데 혹시나 막 이렇게 오늘 운세 좋습니다가 너무 반복돼서 나온다. 아, 그러면 이거 좀 줄이고 싶은데 하면 이런 것들을 좀 조정해 가시면서 좀 늘려서 페널티를 계속 주게 되면 똑같은 말을 좀 하는 빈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써먹을 수 있다는 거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개념이 비슷한데 뭐 이건 하나는 주어진 텍스트 안에서 동일한 단어고 뭐 하나는 뭐 생성한 단어 중에 뭐 이건데 뭐 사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단어가 어느 정도 나올지를 이걸로 페널티를 먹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인 이제 ChatGPT 에이피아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파라미터들에 대한 설명을 쭉 드렸습니다. 혹시 maximum length는 길게 주면 안 좋은 점이 있나요? 안 좋은 점은 돈이 많이 나갑니다. 이게 아마 그 과금이 토큰당 얼마 이렇게 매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과금이 많이 됩니다. 많이 줘야 되니까. 네, 무료 금액 다 쓰면은 카드 등록을 해야 돼요. 네, 이것도 잠깐 보여드리면 어, manage account에 들어가서 여기서 billing의 payment method를 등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하면은 이제 카드 등록이 돼서 어느 정도 사용량이 늘어나면 그 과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또 보여드리면 그래서 usage limit이 있는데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승인된 게 처음에 백이십 달러인가 그래요. 카드 등록하면. 그리고 현재 이용량이 얼마고 이거를 계속 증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 토큰도 주는데 이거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과금이 되는 구조가 되는데요. 기본 오 달러인가까지 그냥 기본으로 둘 수가 있고 카드 등록하면 그 카드에서 에이피아이를 사용한 만큼 빠져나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 늘리고 싶다 라고 한다면 여기 request increase 있죠. 그러니까 서비스가 너무 잘 돼서 이 백이십 달러로는 턱이 없다, 턱없이 부족하다 라고 한다면 얘를 눌러서 증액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비즈니스 계정은 이게 만 달러까지 진행을 해놨어요. 만 달러. 그럼 월 만 달러까지는 쓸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두 번 요청했는데 한 번은 오천, 그 다음 거는 만, 이런 식으로 증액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